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이처 테크놀로지 김기태라고 합니다. 오늘은 참외가 지금 달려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달려서 하게 되면 햇빛도 많이 받기 때문에 당도도 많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개가 같이 쌍으로 옆으로 해서 달렸죠. 그 다음에 근데 요거보다 더 먼저 수정이 된 거는 요렇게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공중에 매달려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여기는 작죠? 예, 공중에 지금 매달려서 이렇게 수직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귀엽죠? 자, 이렇게 수직으로 해서 참외를 수정을 시켜서 지금 달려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올해는 생산을 해서 정확한 수량으로 한 3배, 같은 공간에서 3배 정도는 예상하고 있지만 정확하게 수확을 하고 나서 그 수치나 데이터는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참외가 예. 굉장히 귀엽고 예쁘네요. 자, 보십시오. 여기도 지금 참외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벌들이 수정이 시키고 있는데 얘네들이 너무 더우니까 하우스 안에서는 얘네들이 일을 안 합니다. 수정을 안 합니다. 그래서 <laughs> 일단 그 사람으로 해가지고 지금 수정을 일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 달린 데는 사람으로 해가지고 인위적으로 붓으로 수정을 시키고 있고, 달려 있는 데는 사람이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중복으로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수직으로 키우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전화번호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전화해서 자세하게 알려 드리겠습니다. 자, 수직으로 국내 최초로 수직으로 해가지고 생산을 들어간 네이처 테크놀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